얼마 끝으로 럽자들이 총 7명 중에서 영감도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집중하고 잘 피한 건가? 역시 집중한 녀석이구만. 순이야. 지금 말할 때 아니야. 받아라! 돌리게 치기! 피했다니! 정말로 얼마 그토록 힘 빼었을 거야. 다만 더 얼마 그토록 이 싸움에 집중됐는지, 이 싸움이 집중됐는지 꼭 알게 되라고. 어찌 되거나 말거나 이 중에서 얼마 그토록 싸움이 집중됐는지 꼭 알아봐야겠어. 이제 이 싸움은 끝나지 않다니까. 반드시 꼭 이기고 말 거야. 진행! 집중될 얼마 그토록 잘 싸보라고. 랍자. 이제부터 이 싸움은 끝나지 않을 테니까. 반드시 말이야.